안녕하세요, 유튜버입니다. 어, 오늘은 그 뭐냐 보 스킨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언더월드 보라는 스킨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We must fight for peace.
그래서 그 영상을 <laughs> 즉시 못 올렸, 못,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언더월드 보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정보를 알고 가겠습니다. 슈퍼셀, 메이크 스킨, 컨셉, 비츠, 어, 이런 스킨이고요. 스킨 정보는 brawler 전용 외형, 전용 임팩트, 전용 애니메이션, 전용 텍스처가 있습니다. 지금 등에는 화살을 꽂고 있고, 음, 뭔가 이렇게 해골 바가지를 쓰고 있고, 누름,
My mind is clear. There is no death, only a change of worlds. We must fight for peace.
이런 뭐지 말이 나옵니다. 이 비츠 맞네.
Day and night cannot dwell together.
그리고 벨트에는 눈알이 하나 달려있고, 음, 대체적으로 괜찮은 스킨이네요. 근데 임팩트랑 애니메이션 전용 외형까지 하면 솔직히 한 팔십 정도면 괜찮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백오십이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체험을 해서 죄송합니다.
I fight for my ancestors.
사서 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 기본 공격은 여기서 화살 세 개가 날아가죠. 그리고 이제 도착하는 애니, 애니메이션은 땅이 갈라지면서 파란색 불빛이 나옵니다. 약간 보라색도 나오고요. 이렇게 할 때 보자. 이 땅이 갈라지는 게 해골 모양으로 갈라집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 점 이오 배속으로 보십시오. 음, 잘 나올 겁니다. 그러면 한번, 와, 멋있다. 제키 같아. 일단 그러면 궁극기를 한번 봅시다.
Fly like an eagle!
해골 바가지가 나오네요. 해골 바가지. 어, 괜찮다. 다시 봅시다. 이것도 영 점 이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뼈다구가 날아가네. 다시 보자.
My aim is true.
어, 신기하긴 하다 이게. 좋다. 이 스킨은 그래도 조금 할로윈에 맞는 스킨인 것 같아요. 브롤로윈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이 스킨은 그래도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해골바가지 느낌으로.
One shot.
왜냐면 할로윈은 해골 같은 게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를 캐치를 해서 그걸 스킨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어, 보만 왜 이렇게 스킨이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뭐 메카보, 뭐 화이, 화이트인가? 하여튼 메카보가 세 종류가 있었는데 하여튼 그거하고 딴 것도 있었는데 아닌가? 하여튼간 브롤스타즈는 스킨으로 보석을 참 많이 쓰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언더월드 보라는 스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어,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